안녕하세요. 오늘은 나라 이름 맞추기 게임을 해볼 거예요. 스물 개의 다양한 나라의 국기를 보고 각 나라의 이름을 맞춰보세요. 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 이 나라는 동아시아에 위치하고 있고 한자로 백성들이 주인이 되는 커다란 나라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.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? 정답 대한민국. 이 나라는 북아메리카 대륙에 위치한 대표적인 나라 중 하나예요. 다양한 민족이 함께 사는 국가로 유명하죠. 이 나라는 무엇일까요? 정답 미국. 이 나라는 동아시아에 있어요. 해가 뜨는 나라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이곳은 어디일까요? 정답 일본. 이 동남아시아의 나라는 매력적인 문화와 아름다운 자연으로 둘러싸여 있어요. 이 나라는 무엇일까요? 정답 태국. 유럽의 부촌한 풍경과 역사적인 명소로 유명한 나라입니다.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? 정답 이탈리아. 남아메리카에 위치한 이 나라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축구 선수들을 배출한 곳으로 알려져 있어요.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? 정답 브라질. 세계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나라 중 하나입니다. 독특한 역사와 문화를 가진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? 정답 중국. 북아메리카에 위치한 이 나라는 넓은 자연환경과 깨끗한 도시로 유명해요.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국가 중 하나입니다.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? 정답 캐나다. 아시아 대륙에 위치한 이 나라는 독특한 문화와 역사를 자랑하며 다양한 언어와 종교가 공존하는 곳입니다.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? 정답 인도. 유럽의 아름다운 도시와 문화로 유명한 이 나라는 세계적인 요리와 예술을 선사하는 곳입니다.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? 정답 프랑스. 북아메리카에 위치한 이 나라는 다양한 음식과 축제로 유명합니다. 아름다운 해변과 역사적인 유적지가 많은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? 정답 멕시코. 유럽 중앙에 위치한 이 나라는 역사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해왔고 다양한 문화와 축제가 풍부한 곳입니다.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? 정답 독일. 중동 지역에 위치한 이 나라는 고대 문명의 유산을 자랑하며 독특한 문화와 예술을 간직하고 있어요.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?
정답 이란. 동아시아에 위치한 이 나라는 아름다운 자연 환경을 가지고 있어요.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? 정답 북한. 세계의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이 나라는 다양한 지형과 문화를 보유하고 있어요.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? 정답 러시아. 아라비아 반도에 위치한 이 나라는 이슬람 국가로 독특한 문화와 역사를 자랑하고 있어요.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? 정답 사우디아라비아. 동남아시아의 섬으로 이루어진 이 나라는 다양한 문화와 자연 경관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? 정답 인도네시아. 남아메리카에 위치한 이 나라는 탱고와 같이 다양한 음악과 춤으로 유명합니다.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? 정답 아르헨티나. 동남아시아에 위치한 이 나라는 맛있는 음식과 아름다운 자연 풍경으로 유명합니다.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? 정답 베트남. 아프리카 대륙에 위치한 이 나라는 다양한 문화와 아름다운 풍경으로 둘러싸여 있어요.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? 정답 남아프리카 공화국. 게임 종료. 와우, 여러분 정말 멋진 플레이였어요. 얼마나 많이 맞추셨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. 재미있는 시간 보내셨길 바라며 다음에도 다양한 콘텐츠로 찾아뵐게요. 또 만나요.